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유튜브를 장례식 하겠습니다. 이제 김태경 유튜브가 아닙니다. 한번 봐보겠습니다. 이게 오래됐습니다. 와, 진짜 추억이다, 추억. 삭제. 휴지통까지 가. 아웃트로입니다. 와, 옛날 친구 맛있더라고. 아, 아. 안녕히 가세요. 아, 이건 테스트 영상이에요. 이거 봐보겠습니다. 저기 테스트 영상에는 제 얼굴이 나오기 때문에. 와, 이거 언제 거냐? 언제 거지? 제가 이따 봐볼게요. 영상 소스 이거 나중에 쓸 건데. 안녕히 계세요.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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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